여러분 반갑습니다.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. 오늘은 담마의 노래 팔십사 쪽 삼계가 불안함이 부터입니다. 삼계가 불안함이 불타는 집과 같아 온갖 고통 충만하여 심각하게 두렵도다. 생로병사 근심 걱정 항상하니 이와 같은 불길들이 맹렬하여 식을 줄을 모르도다. 네, 이십구 번 게송이죠. 여래는 일체세간의 아버지다. 부처님은 일체세간의 아버지고 모든 중생들은 다 나의 자식이다. 이렇게 선언을 하셨어요. 이 묘법연화경 비유품에서. 그래서 우리가 예불 올릴 때 삼계도사 사생자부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이런 말이 나오는 겁니다. 이런 거를 바탕으로 해서 만들어진 예불문이에요. 예불문이 다 경전에 근거해서 만들어진 거죠. 삼계도사, 삼계의 길을 인도해주는 스승님, 사생자부, 네 가지 생명의 자애로운 아버지, 이런 뜻입니다. 시아본사, 이 나의 본래 스승이신 석가모니 부처님께 지심으로 귀의합니다. 이런 뜻이죠. 삼계라는 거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욕계, 색계, 무색계 뭐 이렇게 얘기하면 어렵죠. 쉽게 말해서 물질 세계와 정신 세계를 통틀은 모든 세상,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. 인간은 물론이고 신들까지 포함한 모든 세상, 이런 소리입니다. 그런데 이 모든 온갖 세상이 정신적 세계와 물질적 세계, 그 모든 세상이 불안한 것이 마치 불타는 집과 같다. 이게 유명한 삼계 화택의 비유죠. 삼계가 화택과 같다. 화, 불화자, 집택자. 불타는 집과 같다. 이 소리예요. 그래서 중생들이 어, 뭐 부귀영화, 뭐 수명장수, 뭐 사업 번창, 자손 창성 이런 걸 기원하면서 살고 있는데 그게 마치 뭐와 같냐면 막 불이 타서 이글이글하고 막 지붕이 떨어져 내리는 집안에서 놀고 있는 애들이랑 같다는 거예요.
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빨리 나가야죠. 불타는 집에서 일단 나가는 게 우선이지. 그 불타는 집 안에서 조금 더 게임을 이기려 그러고 조금 더 재밌는 게임을 하려 그러고 조금 더 잘 먹고 잘 살라 그러고 하는 게 부질없는 짓이다 이 소리예요. 아, 지금 뭐 무너지게 생겼는데 거기서 뭐, 뭐 좋은 옷 입으면 뭐하고 좋은 거 먹으면 뭐합니까? 당장 오늘 갈지 내일 갈지 <laughs> 모르는데. 지금 뭐 코로나십구 전 세계에 지금 해가지고 뭐 확진자는 뭐 이억 몇 천만 명이라 그러고 죽은 사람만 지구상에서 지금 이백사십만 명이래요. 어제 날짜로. 이백사십 명이 아니고 이백사십만 명. 예. 어마어마한 거죠. 이백사십이 더 되나? 아, 오백사십만 명이구나. <laughs> 저도 오락가락해요. <laughs> 우리나라에서만 오천삼백 명 사망했고 코로나십구로. 전 세계에서는 오백사십만 명이 사망했대요. 어제부로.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몰라요. 코로나십구 뭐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확진자가 많이 나오고 그래도 우리나라는 좀 나은 편이죠. 다른 데 비하면. 다른 데는 뭐 수만 명에서 수십만 명까지 매일 확진자 나오는 데가 많으니까. 우리는 그래도 천 명 단위잖아요. 뭐 오천 명, 육천 명, 뭐 이런 식으로 삼천 명 해서 천 명 단위인데 선방하고 있는 겁니다. 그렇지만 언제 갈지 몰라요. 이거 지금 생사 해탈을 목표로 살아야지 부귀영화를 목표로 살면 안 돼요. 부귀영화는 그냥 덤으로 오는 거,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. 행복하세요.